골룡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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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 바라바라봐.
마피아를 뽑을 거예요. 마피아를 뽑을 거예요.
얘 마피아 같아.
1-0.
아니야, 나 진짜 아니야. 야, 얘 너무 거짓말 못하는 거 아니야?
거짓말 못하는 게 아니라 진짜 아니야.
진짜 아니야. 나 게임하고 싶어. 밤이 왔어요. 밤이 왔어요. 밤이 왔어요. 그리고 마피아 일어나서 서로 확인해주세요. 자, 그리고 죽일 사람. 자, 그리고 죽일 사람을 결정해주세요. 누굴 살릴까요? 채영이가 죽었어요. 쯔위 씨 눈 감았죠?
쯔위 마피아.
눈 감았죠? 자, 밤이 왔어요. 마피아 일어나. 누굴 죽일까요? 누굴 죽일까요? 네, 마지막 발언, 마지막 발언. 미나? 미나 한마디 하세요.
오케이, 들어가겠습니다.
미나가 죽었습니다.
언니
졌잖아. 왜 했잖아, 언니.
언니 빠져야지.
지효야.
사나. 이리 와, 너 빠져.
진짜 애교하면 껴줄게. 애교해서 귀여우면 귀여워.
아무쪼록? 응. 아무쪼록. 뭐지? 아무쪼록. 아무쪼록. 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여러분 짱입니다. 멋져.